나혼산 전현무 캠핑 랜턴 램프 조명 추천. 크레모아 캠핑 랜턴 울트라 3.0L는 사계절에 적합한 다목적 캠핑 랜턴으로 방수 기능이 있어 어떤 날씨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하며 3000ml의 용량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밝기 조절 기능이 뛰어나 여러 상황에 맞춰 최적의 조명을 제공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캠핑은 물론 일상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크레모아 캠핑 랜턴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페트로막스의 퓨어핸드 허리케인 랜턴 276 코발트 블루입니다. 이 랜턴은 독일에서 제조되었으며 크기는 높이 255mm의 무게는 약 520g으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징크 재질로 제작되어 클래식한 느낌을 주며 심지는 약 11cm로 교체가 용이합니다. 감성적인 디자인과 함께 밝기도 충분해 주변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아담하면서도 튼튼한 이 랜턴은 캠핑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줄 아이템입니다. 사용 중 손잡이를 잡는 것이 안전하며 파라핀 오일은 별도로 구매해야 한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스코겐 M80 하이엔드 랜턴 황동입니다. 이 랜턴은 USB 충전식으로 캠핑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고급스러운 황동색 본체와 유리 글로브가 어우러져 분위기를 한층 더해줍니다. 재질은 황동과 알루미늄, ABS 플라스틱 등으로 구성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방수 기능도 갖춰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크기와 중량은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AS 또한 제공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랜턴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